몬테소리 우리글 창작 그림책 글끼말끼 말의 즐거움을 느끼는 이야기 세 번째, 오동통이 혼자 놀았어요. 이상희 글, 강명수 그림. 오동통이 혼자 놀았어요. 오동통이 동생이 발긋발긋 빨긋빨긋. 엄마는 깜짝 놀라 허둥지둥 허겁지겁. 동생 데리고 병원에 다녀올게. 아빠 오실 때까지 혼자 놀고 있으렴. 오동통이는 할 수 없이 꾸벅꾸벅 끄덕끄덕 째깍째깍 깜짝깜짝 깜짝깜짝 어른어른. 오동통이는 두 눈을 꼭 감고 중얼거렸어요. 괜찮아. 난 하나도 안 무서워. 뭐하고 놀까? 오동통이는 신나는 놀이를 생각해냈어요. 친친돌돌 뒹굴뒹굴 친친돌돌 뒹굴뒹굴 이쪽으로 뒹굴뒹굴 저쪽으로 뒹굴뒹굴. 우와, 대굴대굴 풀썩 오동통이는 아래 침대로 떨어졌어요. 괜찮아. 다시 올라가서 뒹굴고 놀아야지. 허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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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실비실 비실비실. 철퍼덕! 오동통이는 침대 위로 올라가려고 애썼어요. 하지만 걸을 수가 없어 주저앉고 말았지요. 출렁출렁 쏴 철썩철썩 출렁출렁. 그래, 여기는 깊고 깊은 바다야. 헤엄을 쳐야지. 출렁출렁. 이제 오동통이는 헤엄을 치기 시작했어요. 휙, 휙, 휙. 휴, 바다를 다 건넜어. 이제 산을 올라야지. 오동통이는 산을 오르기 시작했어요. 바동바동 낑낑, 앙금앙금, 울퉁불퉁, 구불구불, 끙끙, 바동바동, 엉금엉금.
싱싱 쌩쌩 남실남실 넘실넘실. 산 위에 호수가 있네. 이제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너야지. 오동통이는 호수를 건너기 시작했어요. 휙! 그때요. 갑자기 세찬 바람이 불어왔어요. 아, 폭풍이다. 오동통이는 배에서 떨어지지 않으려 애썼어요. 홀라덩 대롱대롱 기우뚱 기우뚱 흔들흔들. 하지만 곧 부드러운 바람 한 자락이 오동통이가 탄 배를 달나라로 실어갔지요. 오동통이는 마음을 놓고 졸았어요. 살랑살랑 살랑살랑 꼬박꼬박 까딱까딱 흔들흔들 흔들흔들. 어디선가 엄마 아빠 목소리가 들렸어요. 까르르 하고 동생이 웃는 소리도 들렸지요. 오, 우리 오동통이가 혼자 놀다 잠들었네. 씩씩한 우리 오동통이 멋진 꿈 꾸거라. 자장자장 새근새근 새근새근. 끝. 동생 데리고 병원에 다녀올게. 아빠 오실 때까지는 혼자 놀고 있으렴. 오동통이는 두 눈을 꼭 감고 중얼거렸어요. 괜찮아. 난 하나도 안 무서워. 뭘 하고 놀까?